안녕하세요. 지식을 전하는 개지식입니다. 약물이란 사람들에게 가능한 최대의 개선 효과를 줄 수 있도록 만들어지고 사용되는 물질입니다. 하지만 오남용 또는 자신의 부적절한 이익을 위해 사용하는 경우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약물 중 물뽕에 대한 자세한 지식을 전해볼까 합니다. 물뽕, 음료수 등의 액체에 타서 마신다는 이유로 붙여진 이름으로 정식 명칭은 GHB입니다. 무색, 무취, 무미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 다른 마약과는 다르게 자신이 아닌 타인에게 복용시키는 것이 목적으로 주로 쓰입니다. 술과 같은 액체에 타서 먹게 되면 각성 효과를 일으키며 뇌에 쇼크를 주고 정신을 잃게 만드는 방식입니다. 물뽕이 체내에 흡수되면 10에서 15분 정도는 기분이 좋아지고 취한 듯한 상태가 됩니다. 당연히 뇌에 손상이 가기 때문에 후유증이 생기며 두통, 시력저하, 과한 심장박동, 손끝 감각마비, 기억력 저하인데, 특히 이 기억력 저하가 당시 상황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고 기분이 약간 좋아지는 경험 때문에 강간 혐의를 벗어나는 것에 악용되기도 합니다. 또한 많은 양의 GHB가 몸에 흡수된 경우 폐의 근육 움직임을 막아 호흡이 멈출 수 있으며 뇌사 또는 사망까지 이르게 되는 심각한 마약류에 속합니다. 보통 범죄자들이 술에 이 약물을 몰래 넣어 마시게 만드는데 이것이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해독의 기능을 하는 간은 마약보다 알코올을 먼저 분해하기 때문에 물뽕의 효과가 더 오래 가게 됩니다. 판단력과 사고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지만 오감은 살아있어 자신이 무슨 일을 당하고 있는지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다음날 블랙아웃 현상, 즉 기억이 나지 않으며 이게 12시간만 지나도 몸에서 거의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검출하기도 쉽지 않고 악용하기 정말 좋은 마약류입니다. 하지만 현재 수사기관에서는 마약 성분이 검출되지 않더라도 가해자가 마약 관련 혐의증만 있다면 형사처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GHB 자체가 검출하기 쉽지 않지만 마약류는 투약뿐만 아니라 소지, 제조, 유통 등으로도 처벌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즉, GHB를 이용한 범죄를 저질렀다는 증거가 없더라도 다른 각도로 처벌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최근에는 마약류를 이용한 성폭행은 징역 5년 이상, 최고 무기징역에 처하고 강제추행의 경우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는 처벌 강화 조항을 신설했습니다. 그렇더라도 대처법은 알고 가셔야겠죠? 음료를 직접 개봉 또는 먼저 권하는 상대방에게 마시는 것을 확인한 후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클럽 또는 술집 같은 곳에서 이러한 행위들이 쉽지 않고 여러가지 수법으로 속이는 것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화장실에 갔다 왔을 때 몰래 약을 탄다던가 한눈판 사이에 약을 넣는다던가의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술에 취하게 되면 어느 정도 기분이 붕 뜨기 때문에 모든 상황에 대비하기가 힘들어집니다. 만약 주량보다 적게 마셨는데 정신이 몽롱해지거나 손끝에 힘이 안 들어간다면 즉시 도움을 요청하거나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제일 좋은 대처법은 타인이 주는 음료를 마시지 않는 것이 되겠습니다. 더 이상의 피해자가 나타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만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아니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